지금 고정도르래를 사용해서 이 추를 들어 올릴 거예요. 근데 원래 이 추를 들어 올리는데 필요한 힘은 일 뉴턴인데 고정도르래를 사용할 때 필요한 힘은 자, 읽어볼까요? 여기 가까이 와주세요.
예.
필요한 힘은 몇 뉴턴이에요?
일단 초점, 초점.
눈금 보여요?
일
일 뉴턴입니다. 그래서 추를 그냥 들어 올릴 때도 일 뉴턴이 필요하고 고정도르래를 사용할 때도 일 뉴턴이 필요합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이 추를 선생님이 삼십 센티미터만큼 들어 올리고 싶어요. 그러면 선생님 손은 얼마나 움직여야 될까요?
삼십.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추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움직이는 거예요. 선생님 손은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마찬가지로 똑같이 삼십 센티미터만큼 움직였습니다. 즉, 이 움직, 고정도르래를 사용할 때는 힘에도 이득이 없고 이동 거리에도 이득이 없는데 단지 방향만 바뀌는 거예요. 끝!
끝.